자, 다음과 같이 이차 방정식에서의 두근 알파와 베타를 어, 직각삼각형에서의 두 변이라고 두었을 때 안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의 둘레 넓이를 알고 싶다. 당연히 뭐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되겠죠. 그럼 요게는 이제 한 변의 길이를 이 도형 안에서 어떻게 찾아 나갈 것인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자, 뭐 문자로 잡아서 막 돌려쳐도 괜찮은데 저는 좀 요게 생각보다 결과가 되게 이뻐서 요거 하나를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우리가 여기가 알파, 베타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알파, 베타의 비를 갖는 닮은민 도형이 여기 한두 개가 좀 있죠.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. 어디로 해도 상관은 없지만 쌤은 좀 위쪽으로 가져가 볼게요. 자, 위쪽에서 알파, 베타의 비를 완벽하게 어, 유지한 상태로 넘어가기 위해서 저는 비례상수를 둬서 여기를 알파 t, 여기를 베타 t 이렇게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여기가 베타 t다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도 베타 t다 라고 얘기가 되겠죠. 그럼 알 수 있게 되는 게 뭐죠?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가 알파다. 되게 단순하죠. 그래서 우리가 알파 t 더하기 베타 t가 바로 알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내가 알고 싶은 건 사실 t잖아요. 새롭게 잡은 거니까. 그래서 t를 알기 위해서 여기 t로 묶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t 값을 알고 싶은 거니까 알파 베타로 나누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는 이제 합분의 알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결론은 어때요? 한 변의 길이라고 지금 잡아놓은 건 베타 t라고 설정을 했던 거였죠. 근데 그 베타 t의 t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한 변의 길이는 대입해서 합분의 곱이다라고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어떤가요? 두 변의 길이를 가지고 정사각형 내접하는 그 길이는 바로 두 개의 합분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됐죠? 네, 마치 약간 조합 평균이라고도 나중에 뭐 얘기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냥 요 정도로만 얘기를 해보시면 되고, 그때 두 개의 합이 사, 두 개 곱이 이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일. 맞죠? 자, 여기까지가 써지고 마무리로는 사실 이 넓이와 둘레를 가지고 방정식을 만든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가 몇 개? 네 개. 그래서 이. 넓이는 한 변의 길이의 제곱 하니까 사분의 일. 그래서 이 두 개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을 작성하면 됩니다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사라고 그랬으니까 사 괄호 열어주시고 x제곱 마이너스 두 개의 합 사분의 구 엑스 플러스 두 근의 곱 이분의 일 이꼴 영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요거를 전개하시면 보기 좋게 이렇게 정수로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m의 값은 마이너스 구, n의 값은 이가 되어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칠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